국회 쿠데타 가결되다. 이십사 년 십이월은 국회 쿠데타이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국회의장 우원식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가결하는 모습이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은 국회의원들을 동원한 쿠데타이다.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 거짓 선동을 하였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정당했는가? 일 번 정당하지 못했다. 이 번 정당했다. 삼 번 기타 의견. 여러분의 생각을 표현해주세요. 비상계엄은 헌법에 보장된 대한민국 대통령의 고유권한 행사이다. 대통령의 재가를 받는 군인들이 주체가 된 천구백칠십구 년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천구백칠십구 년과 이천이십사 년을 비교해보자. 이천이십사 년 권한 행사자는 대통령이고 천구백칠십구 년은 전두환 군이이고 대통령의 사후 재가를 받아서 했고 이천이십사 년 유혈사태 없었고 천구백칠십구 년은 유혈사태 있었다. 국회 비상계엄 해제 두 시간 만에 가결되었고 여섯 시간 만에 비상계엄은 해제되었다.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 내란이라고 말을 하면 안 된다. 비상계엄의 목적은 민주당의 예산 삭감 그리고 무분별한 이십구 번 이상의 탄핵 남발 그리고 부정선거, 중앙선관위 수사를 위해서 중앙선관위는 경찰 검찰의 수사를 할 수 없고 감사원의 감사도 받지 않아 비상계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이천이십사 년 쿠데타의 주체는 국회의원이며 천구백칠십구 년 쿠데타의 주체는 군인이다. 결론 이미 대통령인 사람이 무슨 쿠데타 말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다. 모든 범죄는 이득을 취하는 사람이 범인이다. 대통령 파면으로 득을 본 사람은 이재명과 도독제 범죄당이다. 내란 프레임을 씌워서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그 자리에 이재명이 앉았다. 그것도 부정선거를 통해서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투표율 장난질 친 것보다 윤석열에게 투표한 사람이 많아서 패배하였다. 영 점 칠 퍼센트 차이로 이재명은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는 마지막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투표 장난질을 이에서 삼백 끌어올려 퍼부었다. 약 육백만 표의 가짜 투표지, 중복 투표, 중국인, 전산 조작 등 부정선거 이야기를 해도 이제는 음모론으로 프레임을 씌워서 강행하고 있다. 국민을 진짜 개 돼지로 보고 있다. 가만히 있으면 진짜 개 돼지인 것이고 부정선거에 말을 하면 사람인 것이다. 이재명은 내란 수괴라고 말하면 안 되는 것을 본인도 잘 알고 있지만 초등학교 수준도 되지 않는 국민 개돼지들에게 거짓 선동으로 내란 수괴라고 프레임을 덮어 씌우고 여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세뇌가 되어서 내란 수괴라고 인식하고 말하는 것이다. 이것은 거짓말도 계속해서 반복하면 진실이 된다. 국민을 개돼지로 보고 실행한 것이다. 팩트체크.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정당하였는가? Yes. 일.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된 대통령의 권한 행사. 이. 유혈사태 없었다. 삼. 비상계엄의 목적 스물아홉 번의 탄핵 남발 부정선거, 중앙선관위 수사 진행 등. 사. 이미 대통령인 사람이 쿠데타는 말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다. 오. 이것은 국회 쿠데타이다. 육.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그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범인이다. 칠. 전두환 전 대통령을 나쁜 사람이라고 말하면 이재명은 그냥 악마다. 팔. 이기붕을 나쁜 사람이라고 말하면 이재명은 그냥 악마다. 국회 쿠데타 세력을 전부 잡아 사형해라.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포함 이후에 치러진 선거에 대해서 전부 무효와 백지 선포하라. 이천이십 년 총선, 이천이십사 년 총선, 이천이십사 년 재보궐선거, 이천이십오 년 대선. 윤석열 대통령이 옳았다.